안녕하세요, 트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한 중국 유저가 대깨로 마스터를 찍은 덱으로 어제 저녁부터 갑자기 유행하는 덱인데 너무너무 좋은 덱이라 빠르게 소개해드리고 싶어 평소보다 빠른 텀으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오매복자 삼점화단 에코 캐리 덱으로 현재 중국에서 가장 핫한 덱입니다. 이 덱은 한 중국인 유저가 대깨로 마스터를 가게 됐다 해서 유명해진 덱이고 갑자기 너무 유명해져 현재 중국의 많은 인플루언서들도 이 덱을 소개하고 있고 저도 직접 해봤는데 너무 좋은 덱이었습니다. 단점이라면 bruiser main carry deck이라 초반 빌드업에 좋은 쇼진 구인수를 만들 수 없어 빌드업이 조금 어렵다는 단점이 있고 이상현상이 조금 중요한 덱이라 좀 골라 선택해야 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또한 순방이 엄청 잘 되는 덱이지만 마지막 징크스의 한방 역시 필요한 덱이라 일 등을 위해선 징크스의 이성이 꼭 필요합니다. 저도 꽤 많이 해봤는데 이 등을 상당히 많이 했고 실제로 장인분 내역을 봐도 이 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진짜 순방 잘 되는 점수복사 덱이니 겹치지만 않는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덱의 빌드업은 카밀을 활용한 빌드업이 가장 좋고 팔렙 도착 시 위와 같이 구성하시고 에코 이성 찾아 구렙 넘어가시면 됩니다. 팔렙 기준 에코 이성, 바이 이성, 가렌 일성만 붙여줘도 구렙 충분히 달릴 수 있는 힘이 나옵니다. 카밀 덱과 겹쳐도 육 렙 reroll deck이라 팔렙이 늦어 똑같은 덱이 겹치지만 않는다면 에코랑 바이는 그냥 막 퍼주는 기물이니 빠르게 찾아 구렙과 징크스 이성 붙여주시면 됩니다. 에코의 아이템은 정손, 정손, 거결이 가장 좋고 징크스에게 쇼진, 인피, 라이 혹은 거학을 이온 및 각종 방템 가렌에게 주시면 되고 남는 템 캐틀 혹은 스미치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에코의 존야의 역설 넣어주시면 상당히 좋고요. 점화단 상징이 있다면 가렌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에코 이성 좋고요. 에코의 정손 만들어주고 거결도 줄게요. 좀만 더 돌려볼까요? 가렌 찾으면 바로 구렙인데 좀 아쉽네요. 여기는 대관식을 선택했네요. 대기석을 보니 단군이랑 검장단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빌드업 중이라 뭘로 갈지 알 수 없네요. 빠르게 엎쳐 빈집 에코 이성 빠르게 붙으니 너무 센데요. 점화단 왕관 선택할게요. 이건 나중에 가렌 주면 되겠죠? 스카도 이성 붙었고 스카랑 바이 올릴게요.
여긴 육감시자 아카데미 덱이네요. 오랜만에 보는 덱이네요. 예전에 이 덱으로 점수 진짜 많이 올렸는데 이 덱도 진짜 좋아요. 각 나오면 한번 해보세요. 어? 에코 좋겠는데? 와, 이걸 사네. 에코 진짜 좋은데요?
我属于这。
어? 가렌 나왔네요. 잠깐 택배가 와서 가렌에 템 넣어주고, 가렌에 기맹이 있어 저마당까지는 못 넣겠네요. 나중에 징크스 줄게요. 가렌이 가장 좋긴 한데 장인분도 징크스에도 넣어주고 하더라고요. 이상현상 선택 시간이네요. 앞서 말했다시피 이 덱이 조금 이상현상을 타거든요. 그 이유가 에코가 뒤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끔 끔살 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탱커 이상현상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중에 가장 가장 좋은 건 방벽이고요. 나머지 추천 이상현상은 영상 마지막에 정리해 둘 테니 확인해 주시고요. 웬만하면 방벽 꼭 드세요. 에코 방벽 먹고 더 단단해졌고요.
他们雇我不是用来犯错的。
일단 가렌 워모그 각 볼게요. 요거 한번 돌려볼까요? 갑바 나왔네요. 놓친 옷은 시간 갈게요. 이 사람 아까 검은장미단이랑 반군각 보던 사람 아닌가요? 결국 이도저도 아닌 잡탕이 돼버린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걸 지네. 역시 말자하는 신이고요.
每次打架，果然都是和我同这次也不例外。
구렉가 징크스 찾아줄게요. 캐틀 좋고요.
托沃夫的良心是他的人民。
오! 징크스도 나왔네요. 이러면 덱 완성됐죠? 운이 좀 좋네요. 템 좀 분배해줄게요. 상징 징크스에 넣어주고 코그모 덱이죠? 이 친구도 저마단 왕관을 선택했네요. 이런 친구들은 저마단이 겹쳐도 에코를 쓰지도 않고 또 reroll deck이라 레벨업이 늦어 에코 써도 우리가 먼저 찾을 수 있죠? 너무 쉽고요.
他们雇我，
육감시 오 아카데미 덱이네요.
要逃离。
애들템도 엄청 많고 너무 세 보이는데요.
你想去哪儿？
보이시나요? 딩거가 연나게 쳐도 에코 기스도 안 나는 거. 이거 버그인가요?
我属于这，
방끝 스미치 주고
人总有一死。
상대 좀 볼까요? 카밀, 코그모, 아카데미. 얘가 세네요. 검은 장미단도 있네요. 검은 장미단 덱이네요. 아까 이도저도 아닌 덱 같더구만. 언제 이렇게 또 만들어 왔대요. 정말 검은 장미단 만드는 수준은 다들 프로급이네요. 이제 에코의 시대가 왔죠?
你以为自己凌驾于
Reroll 돌려 징크스 이성 찾아볼까요?
我在 一
캐틀 이성 좋고요. 블루 선택할게요. 육감시 오 아카데미 덱이죠? 제이스 이성 찍어왔네요.
宝贝儿，不要辜负我。
와, 세네요. 징크스 찾아야겠는데요. 나왔네요. 히로인. 다음 상대 카밀이네요. 카밀은 없어도 이기니 잠가둘게요. 뭐야 이거? 카밀은 질 거라고 생각도 안 해 무시하고 있어서 망령의 적검이 들어가 있는 것도 몰랐네요. 어차피 캐틀 주고 시작해도 질 수가 없죠? 이제 매복자는 에코죠?
三宝
징크스 이성 좋고요.
起来吧！
블루도 넣어줄게요. 이제 감시자 아카데미랑 카밀 남았네요. 아까는 졌지만 이제 징크스 이성부터 절대 질 수가 없죠?
我属于这，属于这。
어, 카밀도 남았났네. 오늘은 매복자 점화단 에코덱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